단풍하면 여기죠. 이국적인 풍경으로 유명한 온빛 휴양림에 다녀왔습니다. 유명 드라마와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 온빛 자연휴양림은 주차와 입장 모두 무료에다 산책로는 대부분 평지라서 좋습니다.
가벼운 가방을 메고 길을 나서면 햇살 아래 발걸음이 가볍게 느껴져.
붉게 물든 숲길을 걷자 가을이 더욱 진하게 스며듭니다.
바람이 부는 들판 속에서 내 하루는 이렇게 시작돼.
주차장에서 오 분 정도 걸으면 나오는 인생샷 성지. 메타세쿼이아의 황금빛 단풍과 작은 호수에 노란 집이 만들어내는 풍경은 유럽의 아름다운 숲속에 온 착각마저 들게 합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촬영지로 더욱 유명해진 온빛 자연휴양림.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숲의 품속에서 가을이 건네는 풍경을 보며 흔들리는 나뭇가지에 오늘의 마음을 잠시 걸어둡니다.
순간이
알록달록 황홀한 단풍에 잠시 취해보시죠.
이렇게 행복을 느껴. 길모퉁이에서 새들이 날아오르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멀리 퍼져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 난 특별함을 찾아내고 있어.
나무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과 바람 따라 흩날리는 낙엽. 자연은 묵묵히 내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며 너무 애쓰지 말라고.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우리의 길은 끝없이 이어지니까. 해가 지는 들판을
황금빛 햇살과 메타세쿼이아가 만든 진하게 물든 숲속 전경. 방문객들은 기대보다 더 예뻤다. 황금빛 숲에 완전히 빠져버렸다. 단풍 절정속 인생사진 남겼다며 만족도가 높습니다. 산책로는 완만하게 조성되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습니다. 공룡 조형물이 있는 숲속 놀이터. 탄소 산실숲 구역은 친환경 테마로 꾸며져 숲속 자연을 더욱 온전히 만날 수 있습니다. 잔잔한 물가를 따라 데크를 걷다 보면 붉고 노란 단풍이 호수에 반사되어 마치 유럽 어딘가로 순간 이동된 느낌입니다. 가을 속에 푹 빠져 걷다 보니 배고픈데요.
오랜만에 다시 마주한
온빛 자연휴양림 근처 백반 맛집인 양지식당에서 청국장 시켰어요.
속에 담긴 이야기가 나를 적셔.
가을의 깊은 감동과 힐링 여행지의 진면목을 보여준 온빛 자연휴양림이었습니다.
시간은 흘렀지만 변하지 않아.